어떡하냐 우리 5학년들. 아까 아저씨가 되게 천천히 했는데 원래 이 시간부터는 천천히 안 해주거든 아저씨. 그래서 되도록이면 낮에 일찍 와서 니들은 타고 집에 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야. <laughs> 이제 어른들 놀아야 되거든. 여기 형아들도 이렇게 좀 세게 해주고 좀 해야 될 게 아저씨가 좀 많아. 여기 커플 데이트도 해야 되고, 여기 이상한 여기 외국인 아저씨도 만나야 되고, 아저씨가 해야 될 게 참 많거든. 자, 우리 여기 여학생들도 있으니까 우리 여학생들도 살짝 만나주고. 아, 나 저 이상한 외국인 삼촌 어떡하냐. 저 출입문에서 살려달라고 저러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얘 살려주냐. 나 미치겠네 진짜. 어디 보자. 우리 이쪽도 좀 만나러 가야 되니까 우리 여기 우리 노란색이랑 우리 네이비색 우리 여학생들도 좀 만나야 되니까. 여기 고등학생이야? 중학생이야? 중학생? 근데 옷을 뭐 이렇게 타이트한 걸 입었어? 배에 힘 계속 주고 있어야 되잖아. 오늘 그거 입으려고 저녁 안 먹었어? 저녁 먹었는데도 이래? 야, 관리 잘했네. 아이, 어. 그래, 밥 많이 먹어. 알았지? 그래야 나중에 저 문 옆에 있는 저 외국인 아저씨처럼 저렇게 출입문 잡고 사정 안 하지. 저 불쌍하잖아. 이 봐봐. 저 아저씨 많이 불쌍해 보이지? 그래, 저 아저씨처럼 꼭 되지 마. <laughs> 자, 우리 어머니랑 우리 아들들도 좀 만나줘야 되니까. 이제 타보시니까 알겠죠? 아까는 애들을 위한 시간을 많이 가졌다면 이제 애들을 위한 시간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. 이제부터는 애기들을 제가 따로 신경 써주지 않거든요. <laughs> 빨리 들어와서 앉으세요. 이제 오늘 어쨌든 이제 알았어. 아들 왜 죽을 것 같지, 그지? 그지? 아까랑은 차원이 다르지. 그래, 아까 아저씨가 날이 더워서 천천히 해준 거고. 이제 어른들 놀 시간이잖아. 여기 봐봐. 이런 누나들 막 떨어뜨리고 이래야 된단 말이야. 아, 그나저나 이 외국인 얘 어떡하냐. 얘 불쌍해 죽겠네 진짜. <laughs> 아, 이 남의 나라 와갖고 왜 남의 놀이기구를 다 이렇게 사정하면서 타는지 참, 나 돈 내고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 너. <laughs> 빨리 올라와서 앉아. 야, 옆에 우리 총각들 시간 남으면 야, 걔 좀 조금만 도와주면 안 되냐 니들이? <laughs> 우리 17, 18. 야, 그 옆에 빨리 봐봐. 옆에 걔 좀 한 번만 도와주고 좀 그래. <laughs> 얘 불쌍하잖아. 얘 불쌍하잖아. <laughs> 옆에 남학생, 너 옆에 그 외국인 아저씨 안 웃겨? 왜 네가 봐도 불쌍해 보여? 좀 웃으면서 즐겁게 타. 너 이러면 안 돼. 지금 엄마 머리 정리하느라고 바쁘단 말이야. 모자 없어서 야. <laughs> 자, 우리 이쪽에 여학생들까지 이렇게 만나주면 우리 몸무게, 우리 회색 바지 미안한데 너 그렇게 약하지 않잖아. 어? 미끄러진 거야? 어? 미끄러진 거야? 아니면 그냥 떨어진 거야? 미끄러진 거지? 아, 그지? 그래. 예, 그래. 넌 절대 그렇게 약한 애가 아니야. 너무 너 자신을 너무 과소평가하지 마. 아저씨 깜짝 놀랐어. 너가 떨어져서. 자, 우리 이제 좀 세게 갈까요? 뒤에들 꼭꼭 좀 잡으시고요. 우리 강도를 조금 더 높여야 되니까. 아, 이 외국인 쟤 어떡하냐. 쟤 어떻게 좀 해결을 좀 하긴 해야 될 것 같은데, 얘. 일단 아저씨 신경 안 쓰고 세게 튀길 거니까 니들이 알아서 잘 버텨. 이제 날라다녀야 되니까. 우리 여기 노란색이랑 여기도 좀 세게 튀겨야 되는데. 요 핑크 바지 여기요. 여기도 좀 세게 튀겨야 되는데. <laughs> 이 외국인 삼촌 때문에 뭘 하지를 못하네. 뭘 하지를 못해. 야, 진짜 이 비팡의 새로운 길을 여는구나, 네가. 야, 남들이 보면 너 어디 입석으로 타는 줄 알겠다. 입석으로 타는 줄 알겠어. 야. <laughs> 아니, 그 옆에 의자, 야, 그 옆에 남학생 얼굴 표정 봐봐. 너 때문에 애가 지금 제대로 타지를 못하잖아. 타지를 못하잖아. <laughs> 자, 우리 여기 여학생들도 좀 만나야 되니까. 아까 그게 미끄러진 건지 아니면 네가 떨어진 건지 아저씨가 확인시켜줄게. 어떻게 한 방에 끝내줘? 아니면 두 방에 끝내줘? 네가 원하 한 방에? 알았어. 아이, 뭐 그럼 한 방에 끝내줘야지. 미안해. <laughs> 아이, 또 원하면 또 아저씨가 이렇게 한 방에 끝내줘야지. 어? 아유, 참 고생들이 많다. 아, 진짜 제발 부탁이니까 이 여름방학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. 그래야 요 애기들이랑 이제 우리 부모님들이 요 늦은 시간에 와서 이거 안 타지. <laughs> 자, 우리 요거 조금씩 더 가고 우리 쉬는 시간 잠깐 드릴게요. 우리 18이랑 우리 17도 좀 만나주고. 혹시 거기는 커플인가요? 커플? 친구? 둘이 왔어요? 둘 다 애인 없고? 그럼 이거 데이트잖아. 데이트야? 야, 그러면 야, 꼬셔야지. 아우, 이 바보, 야. 다른 건 안 해도 돼. 야, 그냥 그 다리 갖고 이렇게 살짝 막아주기만 하면 돼. 그 옆에 우리 아가씨 마음에 들면 그 다리, 그 왼쪽 다리로 이렇게 살며시 빨리 막아, 아, 빨리 막. 야, 저 발차기 이상한 거 하잖아. 그렇지, 그렇지. 야, 그래. 남자가 이렇게 좀 멋있어야지, 야. 그 옆에 아가씨도 좀 마음에 들면 저 왼쪽 다리 좀 빨리 잡아. 아, 야, 다리 좀 빨리 올려봐. 빨리 마음 좀 확인해보게. 그래. 저 아가씨, 그 마음에 들면 그 빨리 왼손으로 그 왼쪽 다리 좀 빨리 잡아. 빨리 잡아, 잡아. 왜 부끄러워서 그래? 야, 불 꺼줄게, 자. 야, 빨리 아무것도 안 보여. 빨리 잡아봐. 빨리 나만 볼게. 저, 막. 아, 얘 마음에 안 드네. 얘 마음에 안 들어. 아우, 그냥 한 번만 좀 다리 그냥 잡아주지. 이 치사한 거 진짜. 아우, 아우, 아우. 어? 야, 너 때문에 이 외국인만 지금 겁나 힘들잖아. 얘 불쌍하네. 얘. 얘 또 매달렸잖아. 얘. <laughs> 아, 나 진짜 이 외국인만 아니면 어떻게 여기 우리 어머니랑 우리 여기 아들도 좀 괴롭힐 텐데. 아, 진짜 우리 어머니 정말 고생이 많으시네요. 그냥 아들이랑 저 옆에 돌아가는 저 튤립 탔으면 이렇게 고생 안 하셔도 되고, 여기 우리 외국인한테 절도 안 받아도 되고 이런데. <laughs> 아니 도대체 아니 얜 이거 한국말도 잘 못 알아들으면서 여길 왜 자꾸 올라올까? <laughs> 자꾸 여기서 날아다닐 생각들 그만하고 야. 어? <laughs> 이리 와. 잘 됐어. 어차피 애들밖에 없는데 야 그냥 다 청소나 하자. 잘 됐어. 야 기다려. 아니야 거기 가만히 있어. 거기 우리 외국인 삼촌도 같이 청소할 거야 이제. 그렇지. 이 삼촌이 제대로지 야. <laughs> 봤지? 어? 야 확실히 청소기가 수입산이라 아유 애가 잘 닦아. 이거 봐. <laughs> 자, 우리 잠깐만 쉬는 시간 드릴게요. 30초 쉴 거니까 어깨도 좀 풀고 팔도 좀 주무르세요. 빨리 쉬세요. 쉬는 시간. 자, 우리 꼬굴들 잡으세요. 여기 노란 머리는 몇 살인가요? 그렇게 귀여운 척 안 해도 돼. 노란 고3? 고3이야? 남자친구는 없어? 아, 잘 됐다. 저기 너랑 똑같은 머리 색깔이야. 뭐 이렇게 부끄러워해? 아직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얘네 되게 웃기네. <laughs> 아니 뭐 니네 뭐 결혼하라 그랬어 내가? 아니 뭐 이렇게 부끄러워해? <laughs> 왜? 안 돼. 딱 봐도 근데 너가 힘이 더 세 보여 쟤보다. 그지? 아, 별로야? 아, 알았어. <laughs> 우리 거기 18살 미안해. 어? 아니 얼굴은 잘생겼는데 너 힘이 너무 없어 보인대. <laughs> 얘한테 싸우면 얘가 이길 것 같아. 그래서 너 싫대. <laughs> 자, 힘들냈어요. 우리 이제 두 바퀴 더 가야 되니까. 자, 우리 다음 바퀴는 두 바퀴고요. 아, 우리 여기 19살 얘를 떨어뜨려서 빨리 저쪽 18한테 보내주면 딱 맞을 것 같은데. 요 외국인이 저 출입문에 매달려 있어갖고 뭘 하지를 못하겠네. 뭘 하지를 못해, 야. <laughs> 자, 그럼 한번 한번 또 만나드리러 가야 되니까. 아, 우리 여기 19살 얘를 한 번만 딱 떨어뜨리면 될 것 같은데. 아, 힘은 세 보이니까 안 떨어질 것 같고. 아, 저 배에 힘주고 있는데 요거를 싹 빼버릴까? 그러면 금방 떨어질 것 같은데요. 분명히 배에 힘주고 있는데, 얘. <laughs> 아니, 니넨 필요 없어. 니넨 저 오빠들한테 가면 안 된다고, 야. <laughs> 아, 이쪽을 튀기지를 못하겠네. 여기 우리 엄마랑 아들 때문에 그냥. 우리 어머니가 아들을 너무 과잉보호를 해갖고 애가 그냥 다 지쳤네. 다 지쳤어, 그냥. 어머니, 그 애기 그렇게 안 잡아줘도 돼요. 그냥 냅두세요. 좀 애들도 지쳐야지. 그래야 집에 일찍 들어가시지. <laughs> 아이, 미안해. 아무리 찾아봐도 아저씨가 괴롭힐 수 있는 사람이 우리 검정티에 회색 바지 너밖에 없는 것 같아. 어? 아우, 또 여기 또 튀길라 그랬더니 옆에 우리 이모님이 또 죽을 것 같네. 나 큰일 났네. <laughs> 아니, 어디 이렇게 방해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아. 어? 여기 튀기자니 여기는 애기들이 너무 많아서 튀기지도 못하겠고. 어? 아, 그렇다고 여기 우리 커플도 아닌데 얘네 둘 뭐 튀기자니 아가씨가 별로 관심이 없으니까 뭐. 야, 나 같으면 그 발차기 할 시간에 옆에 있는 그 총각한테 그냥 손에 매달리겠다. 그냥 나 같으면 매달리겠어 그냥. 어? 아니면 그 옆에 우리 염색머리하고 요 아이돌 같은 애 얘를 좀 만나든가. 어? 아니면은 여기 출입문에 날아다니는 이 뽀글이 머리 얘 외국인 얘를 좀 만나든가. <laughs> 어? 야, 다시 봐봐. 어? 야, 봤어? 지금 외국인 덤블링했어. 어? <laughs> 야, 네가 그 자리를 뺏으면 어떻게 얘 자리 없게 얘 그거 없으면 죽는 앤데, 야. <laughs> 자, 우리 여기 얼마 안 남았으니까. 어? 우리 노란머리 배에 이제 힘 안 줘도 돼. 그 배에 그 인절미 그거 괜찮아. 귀여워. 어? <laughs> 어? 이렇게 땡글땡글하고 귀여운데 뭐 어때? 그런 것 좀 있으면 좀 어때? 어? 자, 우리 이쪽에 여학생들도 다들 타느라고 고생했어. 날 뜨거우니까 빨리 또 만나줘. 아, 여기 이상한 소리가 여기 어머니한테 나는 소리였구나. <laughs> 저기 어머니 괜찮으세요? 아니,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잖아요. 아니, 뭘 잘못했어요. 제가 뭘 그렇게 저기 했다고. 아니, 이러면 제가 어머니 진짜 죽이는 줄 알잖아요. 저 아직 아무것도 안 했어요. 왜 저한테 왜 뭘 잘못했어요? 옆에 애기들은 이렇게 즐거운데 어머니만 이렇게 그 고라니 같은 소리 계속 내시면 어떡해요. 애들 무섭게 해요. 여기 민트색 얘처럼 이렇게 날라다니고 이러면 되지, 이러면 되지. 어? 어머니 그 아들 하나 집 나갔는데 얘 그냥 여기 이렇게 냅둬도 되나요? 얘 자꾸 이상한 스텝 밟는데? <laughs> 야, 아들 아니야, 거기서 그 이상한 스텝 밟지 마. 너 그러다 기우제 지내야 돼 여기서. <laughs> 진짜 다른 거 모르겠고 비나 한바탕 쏟아졌으면 좋겠다. <laughs> 자, 우리 여기 우리 총각이랑 우리 아가씨도 다음에 좀 둘이 발전돼서 놀러와요. 알았죠? 아, 옆에 총각은 마음에 있는 거. 야, 거기 염색머리 너 좀 비켜봐. 거기 지금 둘이 분위기 좋게 만들었는데 네가 지금 다 망치고 있잖아, 네가. <laughs> 어? 안 그래도 지금 여기 외국인 때문에 지금 힘들어 죽겠구만. 얘 챙겨주느라고, 야. 자, 우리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. 어? 우리 민트색 아직 안 들어갔어? 야, 너희 엄마 좀 어떻게 좀 해봐. 저 엄마 저 돌고래 소리 저것 좀 어떻게 좀 해봐. <laughs> 자, 다들 고생들 많이들 하셨습니다. 자, 우리 마지막에 우리 여기까지. 어? 야, 저 외국인 저 피 쏠리겠다. 피 쏠리겠어. <laughs> 아니 왜 여기서 이런 걸 하고 있어? 아니 그냥 라스베가스 가서 그냥 서커스를 하지. <laughs> 자, 고생들 했습니다. 우리 마지막은 우리 여기까지 이렇게 만나드리고 이제 정리하도록 할게요. 자, 다들 타시느라고 고생들 하셨고 문 열리는 거 확인하시고 우리 반대쪽 자리에 들어 나가시면 됩니다. 자, 즐겁고 행복한 하루들 함께 하세요. 내려가서 시원하게 물 한 잔씩들 꼭 챙겨 드세요.